아이고, 안 열렸네. 우리 영재 왔어? 아, 응, 밥 먹으러 가자. 어, 네. 배고프다. <laughs> 자, 지금 저희 막내 영자랑 지금 갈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그냥 우리 갈비 많이 먹어? <laughs> 이제 가자. 자, 참좋은갈비 밥 먹으러 왔어요. 으쌰. 넓어, 넓어. 우와, 크다. 우와. 가을이네. 맛있게 먹읍시다. 아, 고맙습니다. 아, 맛있겠다. 톡톡톡. <laughs> 파. 야무지게 자르는구만. 나이스. 우리 영자가 구워주니까 그냥, 그냥 겁나 맛있겠구만. 영자 고마워. <laughs> 나이스.
음. 맛있게 잡숴. <laughs> 맛있어? <laughs>
음. 아, 갈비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, 그죠? 짱.
야, 또 고기 먹으면서 또 김치 야무지게 한번 싸 먹어줘야지. 밥이랑. 자, 나와라. 또 맛있는 거 야무지게 난리 나는구만. 라운드 투. 안 찍을 수가 없구만. 아무튼 그냥 먹느라 찍느라 우리 정신없어. 잉? <laughs> 잘 먹는다. 우리 영자 최고. <laughs> 이제 술은 못 마시니까 물로 짠합시다. 짠. 자, 갈비 한 판 부셨습니다. 자, 참 좋은 갈비에서 맛있게 먹었습니다. 다음에는 한식 뷔페 먹으러 오겠습니다. 아, 맛있게 드셨습니까?
네.
맛있었어?
아, 괜찮았어요.
따봉. <laughs> 갑시다.